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리얼프렌즈TV입니다. 오늘부터 과천 지식정보타운 내 첫 번째 민간분양 아파트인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청약 접수가 시작됩니다. 7월 16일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17일 일반공급 1순위, 그리고 7월 20일 2순위 접수 순서로 진행이 되고요. 청약하기 전 마지막으로 체크할 내용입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지난 7월 6일 입주자모집 공고가 났습니다. 모든 유형의 청약 자격을 판단하는 기준일이고요. 과천은 현재 투기과열지구, 청약과열지역, 과밀억제권 등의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노부모 특별공급을 비롯한 일반공급 1순위의 경우 세대주가 아닌 분들은 청약할 수 없고, 지역에 상관없이 과거 5년 내에 다른 주택에 당첨됐거나 당첨자와 같은 세대에 속한 분들도 1순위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또 아파트에 당첨되면 앞으로 10년간 재당첨이 제한되고 계약 후 10년간 분양권 전매도 할 수 없습니다. 총 3번의 당첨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우선 공급에도 관심이 높은데요. 과천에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은 일반 공급 기준으로 과천 지역 당해 물량 30%를 우선 배정받게 되며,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경기도 20%에서 1번, 수도권 50%에서 2번 등 총 3번의 당첨 기회를 얻게 됩니다. 경기도에 2년 이상 거주하신 분들도 경기도 전체 20% 그리고 수도권 50% 등 총 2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다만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국내에 거주했지만 과거 2년 사이 해외에서 90일 이상 체류하신 분들은 과천이나 경기도 우선 공급은 받을 수 없고 수도권, 기타 지역으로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또 공고일 현재 해외에 있으면서 해외 체류 기간이 90일을 넘었으면 주민등록상 주소가 국내라고 하더라도 청약하실 수가 없어서 주의해야 됩니다. 오늘 특별공급에 신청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세대당 한 분만 청약해야 됩니다. 같은 세대에서 2명 이상이 특공으로 신청하면 전부 무효가 되고요. 또 특공은 평생 1회만 당첨이 가능합니다. 같은 세대에 기존의 특별공급 당첨자가 있다면 신청하실 수 없습니다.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는 중도금 대출이 40%까지 가능하지만 분양 가격이 9억이 넘는 중대형 타입은 중도금 대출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주의해야 됩니다. 다만 99 타입 중 일부 저층 세대의 경우 분양 가격이 9억 이하로 책정돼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한데요. 미성년 자녀가 3명 이상인 분이나 고령자, 장애인 등은 주택 최하층 우선 배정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청약홈을 통한 인터넷 청약 시 최하층 주택 우선 배정 체크를 하면 되고요. 경쟁 시에는 만 65세 이상이거나 장애인 등록증이 발급된 분에게 공급됩니다. 이상으로 본격적인 청약 접수가 시작되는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소식 전해드렸고요. 저희 채널에 상세한 청약 전략, 사업부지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